과연 신앙 고백서가 그 성경적인 근거가 있을까요? 네, 그렇습니다. 바울이 복음에 대해서 설명하면서 로마서 10장 9절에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라. 주 예수님이 누구인지에 대한 신앙 고백, 그것이 우리가 구원받는 믿음의 필수적이다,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. 예수님도 이 개인의 신앙 고백의 중요성을 인정하셨고 이것이 교회의 기초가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. 베드로가 예수님에게 대한 신앙을 주는 그리스도 예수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고 고백했을 때 칭찬하시면서 내 교회를 이 반석 위에 세우겠다, 즉 베드로의 신앙 고백 위에 세우겠다고 하셨습니다. 따라서 우리 침례교회는 교회를 세울 때에 17세기에 이 교회 회원의 후보자들의 신앙 고백 위에 교회 멤버십을 가지도록 한 것입니다. 에베소서 4장에 보면 바울이 교회 하나됨을 얘기할 때 특별히 교회의 하나된 신앙을 얘기하고 있습니다. 4장 5절에 우리에게 주님이 한 분이시고 믿음이 하나라고 얘기했습니다. 이때 믿음은 믿는 동작이 아니라 믿음의 내용, 교회가 한 몸으로서 함께 고백해야 될 내용이 있다는 걸 얘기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유다서 3절에도 여러분들은 성도에게 단번에 주어진 믿음의 도를 지키기 위해 힘써 싸우라고 얘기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. 에베소에 있는 교회든 로마에 있는 교회든 갈라디아에 있는 교회든 사도들을 통해서 주님께서 주신 기독교의 근본 신앙을 지켜야 된다는 것입니다. 정관사가 붙어 있거든요. 믿음의 도에. 그것은 각 교회가 마음대로 믿는 것이 아니라 흩어져 있는 교회가 어느 시대에 있든지 반드시 함께 고백해야 될 내용이 있다는 것입니다. 이것을 침례교회는 신앙 고백서라는 그 신앙의 행습을 통해서 선언하고 지켜왔습니다.